네, 이 프로그램은 SBS Biz 앱에서 실시간 시청이 가능합니다. 앱을 다운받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다양하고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올 상반기는 참 미국의 관세 때문에 이슈가 많았습니다. 그로 인해서 변동성이 높아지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도 많이 불안해하셨죠. 저희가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어려운 와중에도 깜짝 실적을 보이면서 상승 가도를 달리는 그 종목군들을 짚어볼까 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핫이슈 리포트 첫 번째, K조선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 텐데요. 뭐 저희가 조선업황은 좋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만 실제적으로 뭐 실적도 상당히 흡족하게 나오고 있다고요.
네, 올해 일 분기 국내 조선업계는 이제 글로벌 선박 수요 증가 덕분에 어, 기대 이상의 실적을 올렸습니다. 특히 이제 어, 국내 조선 삼 사 이제 에이치디 현대, 어, 한국조선해양과 그다음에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등이 일 분기 합산 매출이 십이조 사천억 원으로 기록을 하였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일조 이천, 이천억을 넘는 등 본격적인 슈퍼사이클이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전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무려 이제 삼백팔십팔 퍼센트가 급등하였는데요. 이는 고부가가치 선박인 엘엔지와 이제 방산 부분에 어, 본격적인 수주가 이어지면서 이제 매출로 이어진 덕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조선업은 수주 후에 이제 매출과 실적으로 반영되기까지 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 있지만은 이번 실적은 어, 수익성이 높은 선박 중심의 포트폴리오가 효과를 보기 시작했다라는 신호로 이제 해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친환경 선박에 대한 수요가 계속적으로 증가할 것임에 따라서 어, 국내 조선사, 조선사들도 안정적인 성장 흐름에 올라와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조선업의 실적이라는 게 정말 어떤 한 분기를 잘해서 그걸로 완성되고 마무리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올 일 분기 실적이 좋았다고 하셨는데 결과적으로 뭐 과거부터 수차례 누적되어 온 그 결과치가 아닌가 싶어요.
네, 맞습니다. 이 조선업은 단기 성과가 아닌 이 긴 호흡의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올해 일 분기 이 국내 조선 삼 사가 이 기록한 이 호실적은 단순히 이 최근 조선업 경기 회복 때문만은 아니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어진 이 본격적인 이 수주 호황기의 결과가 이제 인도로 좀 연결되면서 이 매출과 이익으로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이 통상적으로 이 조선업계는 선수금은 일부만 좀 받고 그리고 선박 인도 시점에서 대금의 이 대부분을 받는 이 헤비 테일 방식으로 좀 계약을 체결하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 수주량이 많을수록 인도 시점에 이 매출 규모는 더욱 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지난 이 사 년간 지-, 어, 지속된 이 신조선가 상승과 이 고환율 기조까지 이 더해지면서 이 실적 개선에 좀 큰 힘이 됐습니다. 특히 이 조선업은 이 수익은 좀 달러로 좀 받기 때문에 환율 효과도 좀 긍정적으로 작용되고 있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조선주가 뭐 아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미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랠리를 보여온 종목군들의 그런 흐름이 있습니다. 때문에 지금 투자 입장에서 접근이 가능할까라는 의구심은 들거든요. 이번에 실적이 좋았다는 게 일회성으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앞으로 이, 삼 년간은 계속해서 이런 호실적이 이어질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네, 저는 이제 조선업이 지금은 수주가 이제 건조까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부분에서 이미 확보한 수주 물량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 년, 삼 년 동안은 이 안정적인 실적이 계속적으로 뒷받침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특히 한화오션을 포함한 국내 조선사들은 어, 대부분 이제 고부가가치 선박 중심으로 이제 수주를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수익성 측면에서는 이제 매우 밝은 전망을 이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친환경 규제 강화 및 이제 엘엔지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다라는 이 시장 환경도 매우 우호적이라고 보고 있고요. 어, 결론적으로 지금의 호실적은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몇 년간의 안정에 대한 시작이라고 어, 자신 있게 볼 수 있습니다.
한화오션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전망이 밝은 편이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최근에 나온 이슈가 산업은행에서 한화오션의 보유지분 전량을 매각한다, 이런 소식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니, 업황이 좋은데 왜 기대치가 높은데 주식을 다 파느냐, 이 부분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산업은행에서 지금의 매각을 고민하고 있는 거는 주가 자체가 거의 이제 사상 최고치를 오가는 현재가 어, 매각 적기로 판단하고 있다라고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조금 이제 다, 어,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은 한화오션이 산, 아니, 산업은행이 한화오션의 지분 전략을 매각하는 경우는 스스로 이제 어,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갖추었고 다시 한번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제 기반을 갖췄다라는 그런 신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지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어, 이제 안정적인 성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제 민간 주도에서 어, 더 빠른 성장과 또 이제 유연한 경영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이제 매각 추직한, 추진한다는 이 소식이 단기적으로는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은 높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시장이 결국은 자율 경쟁으로 들어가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전환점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 기업인 이제 한화그룹이 주축이 되면서 어, 조선과 이제 방산에 대한 시너지가 이제 더욱더 이제 극대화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네.
요약하면은 앞으로 어, 홀로 성장하고 있, 있을 때는 꼭 이제 필수 불가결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주식은 정말 뉴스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런데 상승하는 경우도 있고 하락하는 경우도 있고 그 기간마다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말 세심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궁금하신 분들, 어, 자문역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시면 그 관련된 정보들, 분석과 리포트, 종목 진단까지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경제 간판, 많이들 반도체를 떠올리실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조선 쪽이 호황을 보이다 보니까 과연 그 대장격이었던 반도체 자리까지 넘볼까, 이 부분이 또 궁금해지더라고요.
네, 현재 반도체는 여전히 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좀 핵심 산업입니다. 다만 이 최근 흐름을 보면 이 조선업 역시 이 국가기관 산업으로서 이 다시 한번 이 강한 존재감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할 수 있겠는데요. 이 특히 엘엔지 운반선과 이 초대형 원유 운반선 그리고 이 고부가가치 선박 분야에서는 이 한국 조선사들이 이 세계 시장 점유율을 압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물론 이 반도체 사용처가 훨씬 좀 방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 어, 산업 규모 면에서는 좀 차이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어, 그러나 이 성장률 측면에서는 이 조선업이 훨씬 좀 두드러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시장에서의 이 추가 성장까지 좀 고려를 해본다면 글로벌 에너지 물류 이 체계 안에서 이 한국 조선업 위상은 앞으로 더욱더 좀 높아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어, 노훈민 자문역님, 지금 조선업 같은 경우는 대미 통상 협상 과정에 있어서도 어떤 지렛대 역할을 할 것으로 지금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네. 네. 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금 이제 미국 조선업을 키워가지고 이제 중국에 맞서야겠다라는 그런 이제 전략을 갖고 있는데요. 어, 그런 이 과정에서 한국의 조선업의 힘을 어, 이제 적극 활용하려고 하고 하는 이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이제 조선 기술력을 가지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과의 협력은 어, 이제 선택이 아니라 이제 필수에 가깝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한미 간 관세 협상에서 조선업은 계속 이제 시간이 갈수록 유리한 카드로 어 이제 될 수 있는 기회가 기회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고 있고, 한국 조선업이 이제 미국 통상 전략의 이제 파트너가 되면서 어 관세 완화나 조금 이제 우호적인 조건을 끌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어 높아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미 관세 협상에서 칠월까지 마련하기로 한 칠월 패키지에서 조선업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진 건데 협력하기로 뭐 동의만 되면 뭐 넘어가는 과정들엔 장애가 없을까요? 그냥 수월하게 다 진행된다 보세요?
어, 일단 한미 관세 협상에서 이제 칠월 패키지, 패키지에 조선업의, 조선업 협력이 이제 굉장히 좀 이제 핵심적 카드로 어, 떠오르는 거는 분명히 좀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실제 협력이 진행이 되려면은 미국 조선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굉장히 인력이 부족한 부분이고, 또한 낙후된 공급망이라는 지금 현실적인 과제를 넘어가야 하는, 넘어가야 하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어, 미국은 지금 현재 이제 부족한 인력과 그리고 생산 인프라가 굉장히 좀 무너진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한국이 어, 기술에 대한 경험을 제공을 하고, 또한 이제 미국의 제도 개선과 인력 육성이라는 어, 동시적으로 이제 공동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모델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정리하면 기회는 열려 있는데 어, 정부 간의 이런 긴밀한 협력이 앞으로의 이제 실행 전, 실행 전략과 더불어서 어, 성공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해군성 장관이 지난달 한국 조선소를 방문했습니다. 어떤 논의를 했을 것인가가 또 궁금해지는데 뭐 어떤 이야기를 한 것으로 나눠지고 있어요?
네, 그 존 펠란 해군성 장관이 이 최근 한국을 이 방문해서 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이 한화오션 등을 좀 둘러봤고요. 이 한미 간 함정 엠알오 협력을 좀 방안을 심도 있게 좀 논의한 것으로 좀 알려졌습니다.
아, 네네.
미 해군의 연간 엠알오 사업 규모가 약 이십조 원에 좀 달한다는 점에서 이번 논의는 좀 상당히 의미 있는 좀 계기로 현재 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한국 조선업체들이 이 방산 엠알오 시장까지 좀 진출을 하게 된다면 이 기존 상선 중심의 이 실적뿐만이 아니라 이 방산 부문에서도 추가적인 좀 성장 기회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현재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 조선업 전반의 업황이 지금보다 더 좋아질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펠란 장관의 방문으로 인해서 그렇다면 함정 건조 사업에도 더 탄력이 붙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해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번 방문은 이 단순한 의례적 방문이 아니라 이 미국 해군이 한국 조선소의 기술력과 이 신뢰성을 직접 좀 확인하고 이 전략적 협력 가능성을 좀 모색하는 자리였습니다. 따라서 추후에는 이 한미 양국은 함정을 비롯한 이 군함과 이 지원함 부분까지 좀 구체적인 이 공동 프로젝트를 좀 논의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은 한국 조선업체들에게 이 방산 부분에서도 이 새로운 성장 모멘텀으로 좀 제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미국이 조선업에 있어서 중국은 상당히 견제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국내 조선업체가 받는 반사이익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또 논의되고 있죠. 지금 중국이 미국에 입항할 때 선박의 수수료를 부과한다, 뭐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정말 이제 국내 기업들의 실제로 수주가 이어지는 등의 뭔가 그 어떤 수혜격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이 부분도 좀 짚어볼까요?
네, 지금 이제 미국이 어, 중국 선박에 대해서 중국 선박에 대해서 이제 입항 수수료를 부과하겠다고 이제 예고하면서 선주사들이 이제 리스크를 이제 어, 피하기 위해서 한국 조선사의 발주를 바꾸는 어, 그런 움직임들이 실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에서는 최근 어, 무려 이제 스물두 척에 달하는 이제 컨테이너선을 수주하는 이제 대형적인 성과를 올렸는데요. 어, 이는 어, 단순한 반사이익 정도가 아니라 결과적으로 이제 한국 조선업에 대한 기술력과 그리고 품질의 신뢰도가 결국 이제 글로벌 시장에 대한 어, 글로벌 시장에서 이제 확실히 인정받을 인정받고 있다라는 그런 증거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요약하면은 미국의 어, 이제 대중 제재가 오히려 이제 한국 조선업에서는 성장의 기회를 열어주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수주 경쟁에서 한동안 또 중국에게 우리나라가 밀린 적도 있었죠. 지금은 다시 그 일 위 자리를 되찾았다. 이렇게 봐도 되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과거에는 이 중국 조선업체들이 대량 생산을 좀 기반으로 가격 경쟁력을 좀 앞세워서 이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좀 확대했던 시기가 좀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좀 흐름이 많이 달라졌죠. 이 삼월 기준 이 하-, 한국 조선업계는 이 글로벌 선박 이 수주 점유율 일 위를 좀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네네.
한국은 점유율 오십오 퍼센트를 좀 기록을 했고 이와 반면에 중국은 삼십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특히 한국은 엘엔지 운반선과 이 초대형 컨테이너선 등의 이 고사양 선박 부문에서 확고한 좀 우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술력과 이 품질 측면에서도 이 글로벌 시장에서 이 독보적인 입지를 좀 확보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 전체적, 전체적인 좀 누적 수주 잔량에서는 여전히 좀 중국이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이 핵심 고부가치 분야에서는 이 한국 조선업체들이 분명히 다시 좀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투자자분들이 앞으로 조선업에 관련해서 대응할 때 주목해 봐야 할 그 주요한 이슈는 무엇일지 그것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앞으로 이 조선업 투자에 좀 주목해야 할 핵심 이슈는 바로 이 엘엔지 운반선 이 수요 증가가 계속해서 좀 이어질지입니다. 글로벌 에너지 전환 가속화에 따라 이 전연, 천연가스 이 수출입 물량이 이 늘어나면서 이 미국과 이 카타르 같은 이 주요 수출국들이 이 생산량을 좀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따라서 이 장거리 수송을 위한 이 대형 엘엔지 운반선 수요도 이 좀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이 엘엔지선은 좀 건조 난이도가 굉장히 좀 높은 사, 높아서 이 국내 조선 삼 사가 이 사실상 글로벌 시장을 좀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흐름은 좀 실적과 주가에도 이미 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카타르 이 노스필드 확장 이 프로젝트나 이 미국 신규 액화 이 플랜트 증설 계획 등이 좀 본격화가 된다면 이 추가 수주 모멘텀은 더욱더 좀 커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 자국 해운 산업을 좀 키우기 위해서 이천이십구 년까지 이 한국산 엘엔지 운반선을 좀 미국산으로 인정을 하기로 했는데요. 국내 조선사들에게는 미국 시장 이 수주 기회가 좀 크게 열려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대규모 엘엔지선 이 발주 가능성이 좀 이어질 가능성 좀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이 정말 조선에 대한 투자 기회일까 아닐까 고민되시는 분들 카카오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시면 자문역분들의 시황 분석과 종목 진단, 투자 리포트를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K조선은 뭐 잘 나가기 때문에 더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떤 기업을 투자할까 많은 또 궁금증 있으실 텐데 노훈민 자문역께서 탑 쓰리로 세 개를 딱 정해 주신다고 합니다. 자, 하나하나 출발해 볼까요, 자문역님?
네, 어, 첫 번째로 공개할 탑 쓰리는 바로 이제 성광밴드입니다.
성광밴드요.
네, 성광밴드는 이제 조선 기자재 이제 관련 산업에서 이제 핵심 부품인 어, 배관용 피팅류를 이제 생산하는 기업으로 이번 조선업 호황에서 이제 어, 직접적인 수혜주로 저는 꼽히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글로벌 엘엔지 선의 이제 수요가 지금 확대가 되면서 어, 이제 고부가가치 선박에 사용되는 제품을 어, 사, 납품하는 성광밴드의 이제 실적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높아진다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또 이제 미국이 어, 중국 선박에 대한 입항 수수료를 이제 부과하겠다, 약간 이렇게 예고한 가운데 한국 조선사에 이렇게 발주가 몰리면서 이제 기자재 업체들이 큰 반사이익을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광밴드는 이미 국내 주요 조선사들과 이제 어, 협력한 이런 이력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납기 신뢰성과 이제 품질 측면에서도 특히 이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최근 이제 자사주 소각이라든지 뭐 주주 가치의 제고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의 어, 방안을 발표하면서 어, 투자자의 이제 이런 신뢰도, 신뢰도에 대한 강화도가 이제 이어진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또한 이런 안정적인 재무 구조와 이제 원가, 원가를 이제 절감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도 어, 주가 실적에 대한 굉장히 좀 긍정적인 기대감을 높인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들로 이제 성광밴드를 제가 이제 조선 기자재 중에서 어, 탑 쓰리 종목으로 꼽아봤습니다.
탑 쓰리는 성광밴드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선, K조선의 투자 유망, 관심 탑 투는 어딜까요?
네, 탑 투는 바로 이제 에스케이오션 플랜트입니다.
오, 네네.
어, 에스케이오션 플랜트는 이제 뭐 조선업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이제 해상 풍력과 관련이 있는 기업인데, 해상 풍력에 대한 이제 하부 구조물을 제작하는 특화된 기업으로 글로벌 친환경 에너지 이제 전환 흐름 속에서 좀 주목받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오션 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일본에 있는 최대 해상 풍력 건설사와 이제 협력을 통해서 이제 아시아 시장에 좀 입지를 강화하고 있는 것이 좀 특징인 기업이고요. 또한 이제 대만이라든지 호주와 같은 해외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하면서 앞으로 이제 글로벌 성장 진출을 좀 이제 확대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이제 에스케이오션플랜트의 이제 뭐 기술이라든지 생산 능력을 입증한 사례로 이제 향후 이제 성장 가능성까지 열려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생산 능력을 이제 세 배로 확대를 하면서 어, 공격적인 투자로 이제 시장 수요를 좀 이제 어, 대응하고 있고, 향후에는 수익성 개선까지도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네.
특히 또 이제 최근에 이제 대선과 같은 정책적인 부분도 맞물려 있으니까 그런 부분 주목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러한 부분으로 봤을 때 에스케이오션플랜트를 뭐 조선 기자재 그리고 어, 해상 풍력 분야에서 탑 투 종목으로 어, 주목할 만한 기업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